윤미향 위안부 문제 여전히 해결 안 돼. 전시 성폭력 근절 위한 걸음 함께 할 것. 윤미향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세계 전시 성폭력 추방의 날을 맞아 무력 분쟁에 관련된 모든 당사자들이 모든 형태의 성폭력을 즉각적이며 전적으로 중단할 것을 요구한다고 강조했다. 윤 의원은 지난 십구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글을 통해 세계 여성, 시민들과 손잡고 전시 성폭력 근절을 위한 걸음에 함께 하겠다면서 이렇게 적었다. 그러면서 윤 의원은 유월 십구일은 분쟁과 분쟁 후 상황에서 일어나는 성폭력에 관한 대중의 인식을 증진하고 성폭력을 종식하기 위한 유엔 안보리 결의안 천팔백이십 호가 채택된 날을 기념해 유엔이 정한 세계 전시 성폭력 추방의 날이라며 이천 년 유엔 안보리가 결의 천삼백이십오 호를 채택한 이후 국제사회는 전시 성폭력 문제의 중단을 위해 많은 진전을 이루어왔지만 여전히 곳곳에서 무력 분쟁은 계속되고 있고 여성들의 고통은 멈추지 않고 있다고 상황을 전했다. 윤 의원은 또한 가깝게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 무력 충돌 속에서 팔레스타인 주민 최소 이백사십삼 명이 숨졌고 이 가운데 백 명은 어린이와 여성이라는 보도가 있다면서 지금도 미얀마 여성들이 군경으로부터 성폭력을 당하고 있다는 보도가 계속되고 있지만 국제사회의 적극적인 조치가 이루어지지 못하는 상황이라고도 했다. 아울러 윤 의원은 우리에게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현재 진행형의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가 있다고 짚은 뒤 생존자들이 당당히 나서 국제사회에서 전시 성폭력 사례로 문제 제기하고 이를 계기로 전시 성폭력 근절을 위한 국제적 성과를 만들어내는 데 커다란 기여를 했지만 아직 가해국 일본 정부는 그 책임을 이행하지 않고 있다고 일본 정부를 정조준했다. 여기에 덧붙여 윤 의원은 오히려 피해자들의 명예를 훼손하고 끊임없는 역사 왜곡과 부정으로 피해자들을 고통으로 내몰고 있다고 지적하면서 국제사회가 인정한 반인도적 범죄이자 전시 성폭력 문제인 일본군 성노예 피해자들의 법적 배상 권리를 부정한 것이나 다름없는 최근 국내 법원의 잇따른 판결 또한 정의회복의 걸음을 더디게 하고 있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더불어 윤 의원은 이제 길고 긴 불처벌과 부정의의 역사를 털어버리고 전시 성폭력은 반드시 처벌된다는 원칙을 확립해 지극히 상식적인 관행으로 만들어가야 한다. 응당한 책임 이행과 처벌이 재발 방지를 이루는 길이라면서 국제사회와 각국 정부가 일본 정부를 비롯한 가해국 정부와 전쟁 세력의 책임 이행을 요구해 나가야 한다고 주장했다. 윤 의원은 이어서 여성들은 단순히 무력 분쟁의 피해자만도 아니며 적극적인 평화 구축의 주체가 돼야 하고 많은 여성들이 그 길에 용감하게 앞장서고 있다고 썼다.